저는 지금 산에서 내려와서 레조라는 마을입니다. 그런데 여기 주변에 호텔이 너무 비싸가지고 그 산세바스티안이라고 있는데 원래 목적지가 거기였어요. 산세바스티안. 그래서 버스를 타고 거기까지 이동을 하겠습니다. 버스를 눈앞에서 하나 놓쳐가지고 지금 20분 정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지금 버스 내려서 이제 호텔로 가고 있는데 너무 춥네요. 제 방은 17번에 8입니다. 여기 좋은 게 다 이렇게 카드키를 줘가지고 편할 것 같아요. 바로 8번 여기 있네요. 배고파서 뭐 좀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. 더블 빅맥 시켰습니다. 다른 메뉴가 엄청 많아가지고 고민했는데 더블 빅맥 한 번도 안 먹어봐가지고 주문했어요. 그 맥도날드에서 더블 빅맥 먹었는데 한 절반 정도 이상에서는 먹기가 힘들긴 했는데 재료가 계속 떨어져서 그래도 맛은 있었습니다. 이제 마트 가서 물하고 콜라 이 정도 산 다음에 들어가려고 해요.
여기에서의 저녁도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. 밖에는. 전 지금 올드타운을 걷고 있습니다. 산세바스티안 올드타운. 이제 그 마트 가서 뭐 좀 사고 집에 들어가서 자야겠어요. 숫자가 적혀있네. 호텔이라서 그런가? 여기 다 위에 집에 숫자가 적혀 있습니다. 여기는 산세바스티안 대성당입니다. 슈퍼마켓 왔습니다. 여기서 10m 후 좌회전입니다 하면 이제 숙소입니다. 숙소 앞에 바로 바도 있고 케밥집도 있어서 너무 좋네요. 여기입니다. 제 숙소. 열려라! 여기 지하로 내려가면 무엇을 먹을 수 있는 그런 방이 있다고 했어요. 컴퓨터도 있네요, 여기. 와, 여기 진짜 시설이 좋습니다. 책도 읽을 수 있고 자판기도 있고 컴퓨터도 있고. 와, 진짜 좋아요. 시설 대박. 와, 여기는 뭘까요? 아까 이렇게 장 봐왔습니다. 제 아침밥입니다. 그리고 지금 영상 편집 좀 하려고요.